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142편 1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아멘. 다윗은 아주 외롭고 또 정말 연약한 상태에 빠져서 그 어디에도 도움을 받을 길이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는 호소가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이죠. 특별히 소리내어 라고 반복하고 있어요. 소리내어 부르짖고 소리내어 간구합니다. 이것은 아주 절박하고 그리고 간절함을 드러내는 그런 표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때로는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가 많습니다. 물론 아주 깊은 그런 절망 속에 어떤 말도 꺼낼 수 없는 그런 가운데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도 있겠지만, 그러나 정말 절박함 속에서 우리는 소리내어 간구하게 되는 거죠. 다윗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원통함에 내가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또 내 우환을 하나님 앞에 진술합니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하고 있습니다. 올무가 나를 걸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에게는 그 피할 곳도 없고 내가 어디 의지할 곳도 없는 가운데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뿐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나를 도와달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소리내어 간구하고 소리내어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론 우리는 우리의 주변에 이웃도 있고 형제도 있고 또 내가 도움을 받을 만한 그 어떤 것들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그 모든 것이 다 허무하고 끊어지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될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다윗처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겠지요. 그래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오직 하나님만이 내가 부르짖고 간구할 때 들으시는 분임을 오늘 우리가 기억함으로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사실 세상에 많은 것들이 우리 주변에 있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은 어느 순간 허무한 것이 되어버리고 만다는 것, 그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소리내어 하나님을 부르짖고 또 소리내어 하나님께 간구할 때 응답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응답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의 원통함과 우환과 그 마음의 상함과 올무에서 벗어나는 그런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 하셔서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더욱더 도움을 받고 그래서 그 안에서 승리하는 그런 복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원통함과 또 우환과 또 마음의 상함과 올무 속에서 그 어떤 것도 나의 도움이 될 수 없음을 깨달은 다윗의 하나님을 향한 부르짖음과 간구가 오늘 우리 가운데도 있기 원합니다. 세상에 그 무엇도 우리를 도울 수 없음을 깨닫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시고 나의 피난처이시고 나의 구원의 힘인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나님만 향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